안녕하세요. 연진입니다. 오늘은 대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화란 과연 무엇일까요? 대화에는 어떤 법칙이 숨어 있을까요? 대화는 삶의 중요한 사랑작용을 일으킵니다. 대화로 확장시킬 수 있는 에너지는 무한대입니다. 생활 속에서 대화가 차지하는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대화는 어떤 법칙으로 이루어질까? 오늘은 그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라는 사람이 있다면 나는 나의 소질을 타고나서 나의 관심 분야에 대한 지식과 전략을 갖추어 나가게 됩니다. 처음에는 삼십 퍼센트 흡수하여 갖추게 되고 점차로 성장하면서 칠십 퍼센트를 흡수했을 때 농축되어서 밀도 있게 지식이 축적이 됩니다. 삼십 퍼센트에 축적이 되어지게 되죠. 이때 제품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럼 이 농축된 삼십 퍼센트가 A의 입을 통해서 B에게 대화를 통해 전달이 됩니다. 그럼 말로 나온 내용은 상대에게 대화를 통해서 흡수가 되는데 처음엔 삼십 퍼센트 받아들여지게 됩니다. 점차 두세 번 더 만나면서 칠십 퍼센트 흡수가 되겠죠. 이것은 자신의 지식과 상대의 지식이 어우러져서 농축되는 것입니다. 상대 또한 칠십 퍼센트 받아들여졌을 때 삼십 퍼센트로 농축된 질량을 갖게 됩니다. 상대 또한 삼십 퍼센트를 대화를 통해서 A에게 전달이 되겠습니다. 이때 상대의 지식이 농축되어 나에게로 오기 때문에 나는 상대의 지식을 같이 받아서 성장하게 됩니다. 자, A는 B로, B에서 A로 서로 대화를 A에서 B로, B에서 A로 해 나갈 때 각자가 꾸준히 자기 소질을 개발해왔던 지식들이 오고 가며 영적인 성장을 이루게 됩니다.
자, 우리 인간은 이렇게 대화를 통해서 지식이 축적되고 영적 성장을 이루었을 뿐만 아니라 인류의 역사 또한 이렇게 일 대일 혹은 일 대 다수로 이렇게 일 대 다수의 관계로 질량이 오고 가며 성장해 나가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루어진 대화는 서로의 이해를 돕고 상대를 인정해주고 서로 사랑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합니다. 우리는 영혼의 성장과 완성을 위해서 이 지구촌에 와 있기 때문에 서로의 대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입니다. 서로의 사랑과 영혼의 성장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대화해 나가야겠습니다. 자, 오늘도 질량 있는 대화 나눠볼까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